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테슬라의 주가는 콜옵션 측에서 상승을 막는 바람에 결국 방향을 잡고 상승하는데 이번엔 실패하였고요. 다시 상승을 위한 두 번째 도전을 할지 말지는 복합적으로 고려를 해봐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우선 옵션 현황을 통해서 미리 옵션 세력들은 어떤 포지션을 취하고 있는지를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6월 14일을 기준으로 테슬라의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게 막았던 엄청난 수량의 185달러대 콜옵션은 이제 만기가 돼서 사라졌고요. 이제 다음 것은 6월 21일 만기일로 잡혀있는 콜옵션과 풋옵션 현황을 바라봐야 하는데, 테슬라의 주가는 여기 라스트에 있는 상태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파란색인 175달러대 풋옵션이 약 이렇게 2800개의 여치가 잡혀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풋옵션이 이렇게 많이 175달러대 잡혀있다는 것은 일종의 지지선 역할을 할 것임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메커니즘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옵션이라는 것은 일종의 hedging으로 콜옵션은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수익을 얻기 위함이고, 반대로 풋옵션은 주가가 하락할 때 수익을 얻기 위함으로, 여기 이 경우에서는 175달러대 풋옵션들이 많이 잡혀있기 때문에 테슬라의 주가가 175달러 언더로 내려갈 때마다 풋옵션 측에서 수익 실현을 하는 과정에서 다시 테슬라의 주가를 175달러 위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 2800여 개의 풋옵션들이 전부 다 소화가 되거나 아니면 또 밑으로 하향 조정이 된다면은 주가는 더 내려갈 수 있고요. 21일이라는 기간까지 꿋꿋이 풋옵션이 175달러대에 버텨준다면은 다시 위로 올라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일론 머스크를 대상으로 잡혔던 스톡 옵션 패키지 이벤트가 종료가 되었으니 테슬라를 사고 있는 기관들의 숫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차트가 바로 테슬라의 주가이고요. 여기 파란색이 테슬라를 주주로서 들고 있는 기관들의 숫자인데요. 제가 이 두 개의 지표를 들고 온 이유는 두 개의 지표 간의 상관관계가 존재해서 그렇습니다. 테슬라를 보유하고자 하는 기관들의 숫자가 늘어나면은 주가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랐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반대로 테슬라를 보유하고자 하는 기관들의 매수자들의 숫자가 줄어들면은 주가 또한 이렇게 하락하고 다시 이렇게 늘면 주가가 올라가고 떨어지면은 주가 또한 떨어졌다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좀 더 확대해서 보겠는데요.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테슬라를 매수하고자 하는 기관들의 숫자가 이렇게 하락세를 그려왔고 그에 따라 주가 또한 이렇게 하락을 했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테슬라를 매수하고자 하는 기관들의 숫자에 반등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테슬라 주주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테슬라를 매집하는 기관들의 숫자가 꾸준히 이렇게 상승을 해야만 좋은 것이고요. 물론 상승을 했다가 하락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러한 데이터들을 포함해서 저희 멤버십 분들께는 꾸준히 업데이트를 드릴 계획이고, 지금 테슬라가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기관들의 숫자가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했다는 부분은 좋은 부분이니 잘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테슬라의 valuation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테슬라는 46배 price OCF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OCF는 영업현금 흐름을 의미하는 것이고, 여기 분자에 있는 P는 시가총액인데 풀어서 말하자면은 테슬라의 영업현금 흐름의 46배에 지금 테슬라는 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 대목에서 중요한 것은 테슬라가 거래되고 있는 이 46배라는 multiple이 과연 저렴한지 아닌지를 따지는 것인데요. 테슬라의 경우는 이렇게 4년에 걸쳐서 시장으로부터 약 47.20배 거래가 되어 왔던 기업입니다. 47배가 바로 여기 파란 색깔 선이고요. 검정색이 테슬라의 주가인데 평균 multiple이 47배이기 때문에 47배인 이 파란 색깔 언더로 가면은 테슬라는 저평가이고, 반대로 47배 이상의 거래가 된다면은 테슬라는 고평가인 셈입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6개월 전 저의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테슬라 상으로는 꾸준히 조심해야 한다고 분석을 드렸던 이유가 6개월 전 때까지만 해도 테슬라의 multiple은 46배가 아니라 이렇게 60배에서 높으면은 70배까지도 육박하는 multiple의 거래가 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상황을 얼마나 인지하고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입니다. 지금 multiple이 적정 주가라는 것은 주가가 상승할 수도 있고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 주가가 더 하락한다면은 이제부터는 테슬라의 주가는 저평가가 되기 시작하는 것임을 의미합니다. 테슬라 상으로 단타가 아니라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은 테슬라의 주가가 하락하고 저평가가 된다는 것은 수량을 늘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기서 반드시 분간하셔야 하는 것은 이때 수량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기 이때 수량을 늘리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고평가일 때 주가가 하락한다고 해서 수량을 늘리면은 여전히 고평가이기 때문에 추가로 더 하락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으며 실제로 value 관점에서는 비싸게 주식을 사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 사는 것은 다릅니다. 시장이 주었던 평균 multiple 대비해서 낮은 가격에 사는 것이니 저렴하게 주식을 사는 것이고, 펀더멘탈이 좋은 기업이라면은 주가는 결국 평균에 수렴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기업의 펀더멘탈을 믿는다면은 주가가 평균 multiple 대비해서 저렴해진다면은 그것은 수량을 늘릴 기회인 것입니다. 비록 지금 저평가이지만 여기서 또 한 가지 알아둬야 하는 것은 바로 성장률 전망입니다. 왜냐하면 multiple은 결국 성장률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것인데, 성장률이 만약에 떨어질 것으로 전망이 된다면은 저평가에도 기업이 더 저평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지고요. 반대로 앞으로 성장률 전망이 좋아질 것으로 예측되는 상태에서 기업이 저평가를 받고 있다면은 그것은 추매의 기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테슬라의 성장률 전망을 보시면은 24년 12월까지는 영업현금 흐름 성장률 관점에서는 특별히 성장률 만한 게 없는 상태로 이렇게 0%입니다. 하지만 25년을 시작으로는 상황은 좀 달라집니다.
25년 12월 기준으로 24년 대비해서는 이렇게 약 36% 정도의 성장률을 보여줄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성장률이 이렇게 올라가면은 테슬라의 주가 또한 마찬가지로 의미 있게 상승할 수 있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조바심을 내시면 안 됩니다. 만약 테슬라 측에서 기관들이 예측하고 있는 것과 같이 여기 이러한 성장률을 보여줄 수 있다면은 테슬라의 주가는 25년쯤에는 지금보다 많이 올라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테슬라가 실적에서 기관들의 예측 대비해서 덜한 실적을 보여준다면은 여기 36%라는 성장률이 아래로 조정이 되면서 테슬라가 상승할 수 있는 폭이 이렇게 적은 폭으로 줄어들 것이기 때문에 테슬라의 주주라면은 이러한 부분들을 매번 숙지해 나가시면서 투자를 해야 하겠습니다. 물론 숙제에 대한 부분들은 저희 멤버십 분들 상으로 여기 텔레그램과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그리고 Patreon 등에다가 매번 공유를 드리고 있는 상태인데요. 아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분석하고 있는 자료들은 전부 유료 데이터들이고 좋은 데이터들과 함께 분석을 드리기 위해서 지불하는 비용만 해도 최소 연 4천만원 이상입니다. 월가 애널리스트들이 사용하는 동일한 프로그램을 제가 이용하고 있기 때문인데 그게 가능한 이유는 멤버십 분들께서 응원해 주시고 있기 때문이고 저는 더더욱 저희 멤버십 분들께 더 좋은 분석으로서 보답드리기 위해서 돈을 아끼지 않고 다시 전부 다 재투자해서 제가 하고 있는 숙제들을 공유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테슬라에 대한 분석 또한 꾸준히 텔레그램과 이곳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쪽에 공유를 드리면서 서포트를 하겠고요. 혹시라도 저희들과 함께하고 싶으시다면은 여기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테슬라를 상으로 잡힌 구체적인 기관들의 성장률 예측치를 보겠습니다. 여기 잘 보시면은 23년과 24년까지는 성장률이 전부 마이너스로 테슬라가 역성장을 해줄 것이라고 예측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주당 순이익인 여기 earning per share의 성장률은 23년 대비 이렇게 마이너스이고 마진율의 성장률도 마이너스이며 영업이익과 이렇게 EBITDA 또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의 성장률로 테슬라의 주가가 정체될 만한 펀더멘탈입니다. 하지만 25년을 시작으로는 상황이 대폭 개선됩니다. 24년의 실적이 좋지 않았던 나머지 25년에는 펀더멘탈이 큰 폭으로 회복될 것으로 전망이 이렇게 되고 있고요. 이러한 성장률은 26년과 27년까지도 이어질 전망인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지표들이 영원히 이대로 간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매 분기마다 실적 발표를 할 때 기업이 발표하는 가이던스에 따라서 개선되기도 하고 악화되기도 할 것이기 때문에 테슬라의 주주시라면은 꾸준히 숙제를 하셔야 합니다. 물론 저 또한 숙제를 할 것이고 저 또한 꾸준히 숙제를 해서 여기 유튜브 영상과 멤버십분들 상으로는 텔레그램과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를 통해서 따로 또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테슬라 상으로 분석을 자세히 해보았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의 분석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